군에서 이렇게 검사나 판사 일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건을 겪어봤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천안함 사건이 있었습니다. 검사 역할을 하고 있을 때 천안함 사고가 났어요. 당시 여론이 위험한 일은 꼭 피하고 법률 분쟁은 피해야겠지만 어쩔 수 없이 그런 일을 휘말린다고 하면 군 법무관이라는 직책은 다양한 업무를 군에서 합니다. 이 군도 특별한 사법체계가 있고 특별히 다루는 법률들이 있어가지고요. 그와 관련된 업무를 합니다. 근데 제가 주로 담당했던 업무는 군 검찰 업무와 군사 재판 업무였어요. 그래서 군 검찰단, 국방부 검찰단에서 제가 특수수사과장으로 일을 했고요. 국방부 고등군사법원이라는 곳에서 군 판사로 근무한 경험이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검사와 판사 일을 다 해본 경험이 있어서 다양한 군사건을 했는데요. 제가 기억에 남는 사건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 사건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천안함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제가 국방부 검찰단이라는 곳에서 검사 역할을 하고 있을 때 천안함 사고가 났어요. 당시 여론이 어떻게 천안함이 그렇게 무기력하게 침몰될 수가 있느냐, 과연 거기에서 근무했던 지휘관이나 군인들, 천안함을 지휘했던 해군은 전투 준비를 충분히 했느냐라는 그러니까 비판 여론이 있었습니다. 군형법에 보면은요, 전투 준비 태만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군인으로서 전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를 게을리하는 경우에는 형벌로서 처벌하는 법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죄에 해당하지 않는지를 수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당시에 제가 천안함 장부터 그 함대 사령관, 작전 사령관님까지 다 조사를 하면서 전투 준비를 제대로 했는지를 수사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게 굉장히 기억에 남고요. 전투를 준비를 태만히 한 것이 있는지를 판단하기가 사실 쉽진 않았어요. 하지만 당시 여러 기록들과 이런 걸 보면서 좀 미흡한 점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결론을 내렸고 혐의가 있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당시에 군에서는 기소 유예 처분을 하게 됐고요. 즉 혐의가 있지만 이거를 형벌로서 처벌하는 것까지는 좀 과하다라고 판단을 했던 그 사건이 기억에 남습니다. 미흡했다고 판단한 부분은 뭐 이런 거예요. 천안함이 북한의 어뢰 공격을 받아서 침몰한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었는데, 어뢰 공격을 피하면요, 사실은 정박해 있으면 안 되면 회피 기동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군의 정보계통에서 북한의 잠수함들이 활동이 굉장히 많아졌다, 잠수함의 공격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취지에서 그런 위험 신호들을 사실은 정보계통을 통해서 알려줬는데, 이거에 대해서 회피 기동 등으로 이걸 대비하지 않고 정박해 있었어요.
정박한 이유는 북한의 사정포를 피하기 위해 뒤에 이렇게 숨어있는 형식으로 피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판단을 잘못했고 충분하게 적의 공격에 대비하지 못했다라는 취지로 전투 준비를 태만히 한 부분이 있었다라는 게 있었고요. 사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판단하기도 어렵고 그때 당시 수사를 받았던 해군의 지휘관님들은 내가 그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전투 준비 태만죄가 한마디로 전투 준비를 게을리했다는 거거든요. 그 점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셔서 굉장히 좀 안타까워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또 다른 사건 기억나는 거는요, 그 고등군사법원에서 판사를 하면서 재판부로서 경험했던 사건인데요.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에요. 한 조금 이렇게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병사가 있었는데 휴가를 갔다 돌아오면서 본인이 자살을 하려고 이렇게 좀 흉기 같은 걸 갖고 왔어요. 그래갖고 이제 밤에 다 잠들 때 화장실에 들어가서 자살을 하려고 했죠. 근데 이제 불침번이 있었는데 한 병사가 갑자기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화장실 가서 안 오니까 이 친구가 이제 가가지고 너무 안 나오니까 이렇게 문을 두드려 본 거죠. 근데 이제 그 안에 소리가 안 나오고 하니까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갖고 막 하고 문을 딱 열었는데 극도의 흥분 상태에 있던 이제 이 병사가 자기가 자살하려고 그랬으니까 엄청 흥분 상태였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불침번 쓰고 있던 동료 병사를 칼로 찔러가지고 죽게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갖고 너무나 안타까웠던 사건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죄를 저지른 병사는 사실은 좀 정신적으로는 좀 아팠던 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재판을 받게 됐는데 당시 유족들이 너무 슬퍼하는 모습도 안타까웠고 불행 중 다행으로 그래도 유족이 용서를 해줘서 처벌은 물론 받았지만 그분이 좀 반영이 되었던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초임에 육군 본부에서 군검사를 할 때 겪었던 사건인데요. 한 중위 한 명이 자신이 주식 투자를 잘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본인이 그 당시에 그 아우디 같은 걸 타고 다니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내 돈도 투자해줘 라고 하면서 돈을 받고 투자금을 불려주는데, 문제는 실제로 투자를 잘해서 돈을 준 게 아니라 폰지 사기라고 하잖아요. 폰지 사기식으로 받고 원금 이상으로 돌려주고 소문이 더 나니까 더 받고 더 받고 해서 무려 400억 원의 돈을 모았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굉장히 화제가 된 사건이었는데 거기서 제가 담당 또 검사로서 사건을 처리했던 것이 생각이 나고요. 기소를 했고요. 지금 기억이 명확하진 않은데 제가 그때 13년인가 형을 받았던 게 납니다. 왜냐면 사기죄가 성립을 하고 액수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당시에 돈이 별로 없는 군인들을 상대로 이제 돈을 투자금을 받았던 것인데요. 군인들은 자신들은 돈이 없지만 신용은 분명하기 때문에 이 금융권 대출업자를 브로커로 끼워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금을 이렇게 알선까지 받도록 해줬어요. 피해자분들을 뭐 직접 참고인 조사를 하기도 하고 했는데요. 막 본인의 결혼 자금을 모아놨던 것을 투자금을 줬다가 다 피해를 보기도 하고요. 안타까운 사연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군에서 이렇게 검사나 판사 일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건을 겪어봤습니다. 네. 너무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딱 어떤 말을 통해서 뭐 드리고 싶은 말을 정하기는 좀 쉽진 않지만, 군에서 검사나 판사 역할도 하고 또 이렇게 나와서 오랜 기간 변호사로서 또 군사건도 많이 다루어 봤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일 너무 많아요. 생각하기도 힘든 일들도 벌어지기도 하고요. 그때마다 느끼는 게 사실 그거를 다 알고 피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사건에 휘말리게 되면 조금 더 일찍 적절히 대응했으면 조금 더 피해가 덜 갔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건들은 많거든요. 군 사건 같은 경우는 특수성이 있어요. 군대 자체가 매우 특수한 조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요, 군은 무기를 다루는 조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다른 사람을 살상할 수 있는 무기를 다루는 곳이기 때문에 군기가 확립되어야 됩니다. 상관 모욕도 엄벌하는 이유는 상관을 쉽게 욕하고 하다 보면 군기가 흐트러지고, 그러다 보면 사실 규율이 약해져서 아주 그 위험한 무기를 갖고 있는 조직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군 사건은 군 사건 나름대로의 독특한 처리 절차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 사건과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군에서 군 법무관으로 활동했던 분들이 그 사건을 잘 알고 잘 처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군인들이 범죄를 저지르면 군사경찰과 군검찰에서 수사를 받아요. 바깥에서 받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재판도 군사법원에서 1심은 다 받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정을 잘 아는 변호사에게 혹시 사건이 휘말리게 되는 경우에는 사건을 의뢰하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이긴 하겠죠. 네, 그런 의미에서 군 전문 변호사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위험한 일은 꼭 피하고 법률 분쟁은 피해야겠지만 어쩔 수 없이 그런 일에 휘말린다고 하면 조금 일찍 법률 전문가의 자문을 받고 사건을 해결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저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한번 최선을 다해서 군 장병 여러분을 돕고 싶네요. 네.